국내 언론은 거의 말하지 않았지만 나토가 1년 동안 만들 수 있는 군수물자의 양을 러시아는 3개월이면 준비 가능하단 말이 있다. 전쟁 3년 동안 우크라이나는 전 국토의 20%를 잃었지. 최전선 방어선이 견고했기에 그만큼 시간이 필요했었다. 그러나 지금부터는 양상이 달라진다. 만약 앞으로 1년만 이 전쟁이 더 지속된다면 잘못하면 우크라이나는 전 국토의 절반 이상 또는 수도가 함락될 수 있는 상황이 지금이다. 미국이 그걸 안다. 고심 끝에 젤렌스키는 버리는 카드가 될 공산이 크지. 사실 이 전쟁뿐 아닌 미국과 러시아는 3년간 국교 단절과 같은 시간을 보냈지만 결과는 어땠을까? 러시아에 진출한 미국 기업들 3천억 달러라는 천문학적 손실을 입고 러시아에서 철수했지. 그 꼴을 트럼프가 가만히 지켜보고 있을까? 이제 미국은 다시 러시아와 교류를 시작하기를 원한다. 젤렌스키는 미국이 러시아에 건넬 수 있는 협상 카드일 뿐 그 이상 이하도 아니다. 이게 국제 질서다.